참고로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 경쟁자들을 보면요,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들이 비트코인 몇 개나 갖고 있나를 보면 이 정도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바빌론이랑 솔브 이 친구들이 엄청 많이 모인 거고, 정작 비트코인 레이어 투에 흐르는 비트코인은 아직도 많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오늘은 에스비티씨 런칭 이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에스비티씨는 우리가 정말 정말 오래 기다려왔고 마침내 런칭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 에스비티씨에 대해서 뭐 걱정되시는 부분도 많고 궁금하신 부분도 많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이 에스비티씨는 출시 팔십이 시간 만에 천 비트코인을 모금하는 데 성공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중박 정도에 도달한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막 바빌론이나 이런 애들이 그랬던 것처럼 오픈과 동시에 막 천 비트코인이 차고 이런 상상을 했었는데 그렇진 않았고 팔십이 시간 만에 이 비트코인이 찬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팔십이 시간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떤 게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 텔레그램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에스비티씨 런칭하고 첫날에 제가 쓴 글이거든요. 에스비티씨 minting이 열여섯 시간 경과했을 때 삼십 퍼센트가 차 있었습니다. 저도 오픈 하루 만에 천 개가 다 차는 그림을 바랬는데 아쉽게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생각만큼 천 비티씨가 빠르게 차지 않았나를 생각해보면 제가 생각한 이유는 먼저 첫 번째로 나카모토가 밀리면서 에스비티씨 런칭이 너무너무 나도 미뤄졌습니다. 그러면서 바빌론을 비롯한 뭐 롬바드, 솔브, 펌프비티씨와 같은 비트코인을 예치하는 플랫폼들의 리테일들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이미 너무 많이 들어가 버렸다 라는 점이 첫 번째 유동성 확보의 실패의 원인으로 꼽았고요. 두 번째로 객관적으로 보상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빌론이나 롬바드, 뭐 솔브 이런 애들은 아마 토큰을 내면 엄청나게 먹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아, 비트코인 레이어 투의 미래를 믿어가 아니라 그냥 아, 포인트작하고 티지하면 토큰 받아서 팔아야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에스비티씨보다는 아무래도 바빌론 쪽에 눈이 더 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직 디앱 생태계가 충분히 물이 익지 않았다라는 점을 꼽았어요. 천 비티씨가 들어오면 기존의 스택스 티비엘과 비교해보면 만약에 이 천 비티씨 전체가 디파이에서 활용된다고 생각하면 그냥 티비엘이 두 배를 넘어버리는 건데 아직 스택스는 그 정도의 유동성을 받아줄 생태계가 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꼽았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가장 큰데요. 이 에스비티씨는 아직 삼월까지 출금이 막혀있는 초기 프로토콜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스택스를 신뢰하는 기관 투자자들이라도 최소한 초기에 에스비티씨가 mainnet에서 정상 작동하는지도 확인해보고, 특히 이 기관 투자자들은 자산을 관리하는 힘, 유동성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출금이 삼월쯤에 열리기에 현실적으로 그런 제약이 있었다. 그래서 이날 사람들이 정말 많은 질문을 했어요. 이거 스택스 망한 거냐? 이거 어떻게 보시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하셔서 이런 답변을 내렸어요. 첫 번째로 기관들이 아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요? 스택스에 대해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물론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적어도 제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수많은 기관들이 사이너로 참여하고 있으며 현재 피오엑스에 참여하고 있는 채굴자들이 갖고 있는 비트코인만 생각해도 천 비티씨는 맘먹고 채우려면 채웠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그래서 스택스는 어떻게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이미 천 비티씨가 차긴 했지만 저는 바빌론이랑 솔브, 롬바드, 티지이가 끝나고 나서부터가 본격적인 비트코인 예치 전쟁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걔네도 티지이 하면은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에이피아이가 많이 줄어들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사람들이 과연 어느 체인에 비트코인을 배치해야 내가 가장 많은 일드를 획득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시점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대표적으로 멀린이 있죠. 멀린도 토큰 내기 전에는 막 티비엘 일 billion 달성하면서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지금은 뭐 백 밀리언, 이백 밀리언 대거든요. 그러니까 어, 보상이 있을 때는 사람들이 막 몰려가지만 보상이 끝나고 나면 그 생태계를 지탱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저는 바빌론을 되게 좋게 생각하지만 바빌론이 비트코인을 너무 많이 갖고 있어서 아마 사람들한테 충분히 좀 만족할 만한 일들을 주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빌론이나 이런 애들 티지가 끝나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예치할 수 있는 체인이 어딘가를 탐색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출금 열릴 때까지 기다려보자, 조금 성숙해지는 걸 기다려보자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에스비티씨를 어디다 배치하면 좋을지 전략을 소개해드린 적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 텔레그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규로 비마라는 아카디코 비슷한 친구들과 그래닛이라는 제스트랑 비슷한 신규 디앱들도 곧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을 얘기해보면 저는 이번 에스비티씨가 평타 아니면 평타에서 살짝 낮은 정도의 성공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데이터랑 제 생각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이 에스비티씨는 현재 천 비티씨 모금을 모두 완료해서 minting은 불가능한 상태고요. 이 에스비티씨를 minting한 유저분들은 비트코인 is more 닷 오알지에 들어오셔서 이 enroll을 누르시고 서명을 누르시면 이 에스비티씨 reward를 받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앞으로 이 주가 지날 때마다 에스비티씨 holding량 대비 얼마를 받았는지가 보이게 되실 거예요. 총 오백십육 명이 minting에 참여했다는 모습도 한번 볼 수 있네요. 이 에스비티씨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보면요. 어, 현재 천 개가 모두 유통이 되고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건 제스트가 오십 개를 갖고 있고, 알렉스가 열세 개, 비트플로우가 세 개, 아카디코는 거버넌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비트코인이 천 개가 들어오긴 했는데 디앱에는 배치가 잘 되지 않은 모습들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디앱들에 비트코인이 배치되기 시작하면 티비엘은 늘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다음으로 문입의 코멘트를 좀 살펴보면요. 어, 스택스는 천 비티씨 발행 한도에 도달했다. 대형 기관들과 보유자들은 새로운 multisig와 수탁 기능을 통해 여전히 에스비티씨에 onboarding하는 절차를 계속 밟고 있다. 초기이지만 비트코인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라는 의견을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 트윗을 살펴보면 스택스 에스비티씨는 초기 상한선에 도달했고, 나중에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회사들도 비트코인 레이어 투에서 비트코인을 활용하면서 주요 수익처를 찾지 않을까. 비트코인은 흘러야만 한다. 이 문장이 이제 제가 정말 예전부터 주장했던 말이죠. 비트코인은 사용되어야 한다. 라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 경쟁자들을 보면요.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들이 비트코인 몇 개나 갖고 있나를 보면 이 정도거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바빌론이랑 솔브 이 친구들이 엄청 많이 모인 거고, 정작 비트코인 레이어 투에 흐르는 비트코인은 아직도 많지 않습니다. 에스비티씨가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지금 천 개라고 치면은. 그리고 많은 비트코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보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오천 개 정도 되니까 사실상 오천 개 넘는 비트코인 레이어 투들이 메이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점은 에스비티씨 출금이 열리고 민트 발행량이 추가로 열렸을 때 과연 몇 등 정도의 랭크 되는가, 그리고 모든 기능이 정상 작동가 될 때 과연 스택스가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대로 가장 지배적인 비트코인 레이어 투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점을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택스 차트 한번 보고 갈 건데요. 어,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어디냐, 여기서 롱 잡았다가 돈을 많이 잃었거든요. 이거는 <laughs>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 그만큼 스택스에 bullish 했어서 이쯤에서 롱 잡았다가 이 막대기에 상당한 손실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쭉 빠져서 이 정도 상태인데, 어, 분명히 비트코인이 많이 빠진 거 대비 많이 빠지기도 했고 에스비티씨를 많이 기대하셨던 분들의 실망 물량이 나왔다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지지 라인 정도 받아가면서 아마 흘러가기를 기대해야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좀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스택스 가격이 떨어지면서 채팅방에서 아, 이거 어떡하나요? 뭐 스택스 손절해야 될까요? 뭐 아직 관점 유지하시나요?
등 질문을 저한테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의견은 참고 의견으로만 받아들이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어, 저는 아직도 비트코인 레이어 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몰빵을 해야 된다는 아니거든요. 저는 분명히 스택스가 제 큰, 가장 큰 포트폴리오지만 저는 바빌론에도 돈 넣어놨고 솔브에도 돈 넣어놨고 뭐 아치 네트워크 testnet도 하고 있고 베라체인 엔에프티도 있고요. 또 곧 나온다는 스토리 프로토콜도 관심을 갖고 있고 밥도 포인트 작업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 비트코인 레이어 투라는 전체적인 아이디어 아래서 스택스를 가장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스택스에 몰빵하지 않고 비트코인 나오는 제품들을 모두 사용해보고 자본도 뭐 이더리움에도 좀 놓-, 넣어놓고 베이스 밈코인 거래도 하고 이렇게 많은 쪽에 자본을 베팅하고 있거든요. 그게 포모도 덜 오고 어, 스택스가 많이 빠졌을 때 자산 rebalancing을 다시 한다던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절대로 몰빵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선호하는 만큼 비중만 가져가시고, 이거 뭔가 내 포트폴리오가 가격이 떨어져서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스택스에 대한 본인만의 강한 믿음이 있다면 아마 지금보다는 덜 흔들렸을 것이고, 혹시 그게 아니라도 스택스를 믿더라도 비중을 조금 다르게 실었다면 지금만큼 힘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비트코인 레이어 투의 미래를 강하게 믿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스택스에 몰빵해라, 그리고 내 아이디어가 맞으니까 투자해라가 아니고 항상 본인의 투자 아이디어를 재점검하시고 어, 본인이 힘들지 않을 수준으로만 포지션을 갖고 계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여기서 털려서 많이 힘들었던 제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요. 저도 그냥 일반 사람입니다. 아무튼 좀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저도 갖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칩니다. 총평을 하자면요, 저는 팔십이 시간 안에 에스비티씨 minting이 된 걸 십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게 비트코인 레이어 투 중에서 절대 규모가 아니다. 그리고 아직은 출금도 안 열렸고 매우 초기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관들이나 고래들이 베팅을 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고 그런 점들이 작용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비티씨 minting은 이제 시작일 뿐 앞으로 장기적인 싸움이 될 거다 라는 점을 소개해드리면서 마칩니다. 제 텔레그램에 에스비티씨 minting하신 분들은 뭐 어떤 디앱을 써라 라고 하는 가이드 영상들이 있어요. 그거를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텔레그램 채팅방에 오셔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